자, 여러분, 일단 투표가 있잖아요. 투표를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아, 방금 하려고 하는데, 안 쓸 겁니다. 예. 준내기 안 풀려요. 저는 이게 맞는 것 같고요. 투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자, 일단 GK는 에데르송 가도록 하겠습니다. 디프는 김민재, 다음 디아스, 반다이크, 아놀드로 갈게요. 아, 스톤스. 아, 김민재, 디아스, 스톤스. 아, 이게 맞겠다. MF는 실바, 아니다, 실바가 아니지. 아니, 실바, 로드리, 데브라이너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 이게 맞겠다. FW부터는 이제 제크리시, 홀란. 진짜 할 거 없다. 그냥 살라 갈게요. 콜라보 추첨 이벤트에서 여기 중에 선택한 거 하나 준대요. 나 근데 왜 이렇게 됐냐? 나 원래 그릴리시가 왼쪽, 홀란 스트라이커, 살라 오른쪽 할라 했는데. 뭐 좋겠지, 알 거야. 뭐, 안 들어갔네. 어쨌든 레전더리 3 올렸고. 일단 이거 팔고 저거 특훈이나 올려야겠다. 이거 진화해봤자 어차피 안 되니까. 로드리 15? 아니면 더러워요.
근데 내가 봤을 땐 이거를 올리는 게 낫고, 마레즈랑 아칸지, 일단 마레즈 올리자. 이거 사가지고 뭐 올리고, 차라리 마레즈를 더 업그레이드 못하네. 에이, 그러면은 나 일단 공격수 다 신내. 아, GK. GK를 아니, 보니까 알리송이 많더라고. 5개만 구매합시다. 야, 이거 돈도 드냐? 이거 업그레이드 안 돼, 진짜. 와, 지리네. 오케이, 140. 코인을 모아야 되겠구나. 앞으로 이거 해야 되겠는데? 어? 이거 한 판 해야겠다. 그럼 이거 5번 되겠다. 그럼 이거 나온 걸로, 아, 나 제발 이거 한 1억 해가지고 100만 TP나 100만 나왔으면 되겠다. 100만. 야, 메디슨이 있네.
후반전 들어갑니다.
아, 근데 제가 지금 잠깐만요. 할 게 있어가지고. 몇 시지?
5시 8분.
1대1 찬스 크게 빗나갑니다.
아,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세게 찰 필요는 전혀 없었는데요.
그거를 까고 메디슨.
로드리.
홀란, 마레즈. 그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끝내버려. 그거 아, 이런 말도 안 되는
힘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서는 침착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아, 이 바보놈들.
크리스티안 로메로.
야, 그걸 그렇게 플레이하는 게 아니지, 빡빡아.
줍니다.
오케이.
골대 강타.
What the?
이대로 벗어납니다.
오, what the fuck? 아니, 이렇게 압박을 해줘. 그러면 딱 주고, 딱, 딱,
리아드 마레스.
베르나르도 실바.
딱!
잡습니다.
이거야!
한숨 돌릴 수 있습니다. 이건 골키퍼도 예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카카카카카.
과감하게 판단을 했고요. 멋지게 먼 거리에서 슛을 성공시킵니다.
데얀 쿨루셉스키.
샬 홀란.
어우, 까비.
빗나갑니다. 베르나르도 실바. 마레즈.
뭐 당연히 이렇게 하면 들어가지.
엘링 홀란. 골!
그치.
팬들이 바라는 골이 터졌습니다. 너무 좋아하는 팬들이네요.
아, 전 맨시티 팬이라 가지고.
느린 그림으로 봐도 대단한 속도의 슛이네요. 이걸 막는 건 어려워요. 막을 수가 없습니다.
강력한 태클입니다.
봤나 이거?
골키퍼에게 백패스. 그바르디올.
뭐야? 딱 뺐고, 딱, 딱, 딱 올라가, 올라가.
정말 필요했던 태클이었어요.
접고 올라. 아.
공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합니다.
오, 비카리오.
맨체스터 시티 코너킥 기회.
저렇게 합시다.
오케이.
골킥입니다.
다시 압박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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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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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토트넘 인터셉트 당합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코너킥.
스톱 유지할게.
먼 거리에서 슈팅이었지만 골키퍼가 쉽게 잡아냈습니다. 마누엘 아칸지.
야, 받았으면 없어야 하겠다. 아, 간지 올라왔으니까.
정확도가 아쉽습니다. 골킥.
안 맞았다.
포로. 크리스티안 로메로. 파페 사르. 나이스 태클.
골키퍼에게 전혀 어렵지 않았네요.
휴. 오, 아, 팔렸다. 오케이, 그러면은 살 수 있겠다. 코인 교환 확률도 있나? 이거?
확실히 지난 시즌 새로운 선수로 재탄생됐다고 느껴지는 스톤스는 적극적으로 공격에 올라왔고 측면에서 측면, 경기장을 넓게 활용한 시티가 절호의 찬스를 잡게 됩니다. 그릴리시 박스 안쪽 올라갑니다. 최전방엔 피지컬 괴수도 있어서 더 까다로워진 시티인데 이건 쿠르투아가 막아냈습니다. 이거 역습이라도 하려면 볼이 전달돼야 하는데 앞으로 나가질 못하는 레알 마드리드. 그나마 뺏어도 역습 나갈라 치면 시티는 바로 압박해서 볼을 찾아왔죠. 아무리 점유가 전부는 아니더라도 전반 15분 동안 이 점유율과 패스 수치는 와. 스톤스도 초반 눈에 띄었죠.
아, 이거 딱 5개 나오면 되는데. 가보겠습니다. 전화 하나씩만 볼게요. 0, 0, 0, 0, 0, 0, 0, 5, 5, 5, 0? 5개 까는데 그러면은, 야, 씨, 10만 코인 4개에다가 저거 하나 나온 거야? 와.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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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이것도 못해.
아무리 긍정적으로 생각해봐도 전반
1분 안에 불을 한다 안 한다?
다 59초.
이건 진화가 낫겠는데? 아니, 진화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아칸지나.
그리고 찔렀던 시티가 선제골 만들어냅니다. 박스까지 들어왔던 실바가 수비를 풀어내고
실바? 실바! 아이씨, 이런.
그리고 더브라이너의 정확한 패스, 시티가 이라고 했던 보여줬습니다.
저거 11 진화지르나 사야겠다.
뭐 이것도
이거 TT는
이렇게 1대0으로 앞서가는 맨체스터 시티. 그리고 경기가 안 풀리자 점점 덩 씹는 속도가 빨라지는 안첼로티 감독. 비록 점유가 안 되더라도 레알은 측면의 빠른 속도의 선수들, 특히 비니시우스를 활용해 활로를 만들어내는 팀인데 비니시우스 봉쇄 임무를 맡은 워커가 수비에서도 집중력을 보여줬죠. 그나마 전반 31분 그 비니시우스에게 찬스가 오는데 하면서도 한 골은 기기 힘들다. 비니시우스 달려갑니다. 비니시우스 가운데 벤제마, 하지만 카일 워커! 워커와 비니시우스의 대결이 오늘 또 중요한데요. 중요하죠. 그래도 전반 30분을 기점으로 레알이 공격에서 흐름을 조금 찾아오는데 호드리구의 패스는 살짝 길었고 전반 34분 토니 크로스에게 연결된 볼은 자, 가운데 쪽
에이, 되지, 이거는.
그렇습니다. 무회전으로 제대로 걸렸는데 에데르송이 살짝 이걸 쳐냈네요. 그리고 슈팅이 두 번째 시간이 들어왔으니 레알이 기지개를 켜는 듯한 느낌을 줬는데 기지개는 무슨 레알 신장원에서는 단 10분도 가지 못했습니다.
에이, 이건 된다. 자, 눌러봐.
자, 그리고
동생이 눌렀거든요. 전 몰라요. 안 봐요, 저는. 저 안 봤어요. 진짜? 진짜 됐어? 네 핸드폰을 걸고 말할 수 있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슛이었는데 수비에 굴절된 볼을 그대로 레알 마드리드에겐 치명적인 두 번째 실점.
390억으로 이렇게 됐고. 바이.